지금까지 이런 먹방은 없었다. 만 19세 이상의 배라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지만 오직 31명만이 선택받을 수 있는
배스킨라빈스 배라를 배달로 콘테스트.
소심하게 먹든 대범하게 먹든 하와이에서 먹든 알래스카에서 먹든 세상 누구보다도 맛있게 아이스크림을 먹는 31명을 모집한다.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까진 좋은데 왜 이렇게 난리부르스를 치면서 먹는 건가요? 열심히 먹은 자에게 상이 있나니 4등부터 31등에게는 하프갤론 교환권을, 3등에게는 현금 30만원을, 2등에게는 50만원을, 1등에게는 100만원을 증정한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선정된 영상은 정신나간 리뷰어 김스카이가 직접 리뷰한다.
아, 잘생겼다.
배라 제품을 주문하거나 배달받는 것을 촬영하고 먹방 영상을 촬영하십시오. 해시태그와 함께 개인 유튜브에 공개 업로드하십시오. 업로드한 게시물의 링크는 해피포인트 어플리케이션에 제출하면 접수 완료! 김스카이와 함께하는
배스킨라빈스 배라를 배달로 콘테스트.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